이거는 뭘까요?
바나나, 바나나.
음. 조율이가 이거는 뭘까요? 해봐.
이거는 볼까요?
사과.
수가, 아니야!
그러면
수가 여기 있잖아, 수가.
사과 어디 있어?
수가 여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체리야.
저기야.
음. 그러면은 이거는 뭘까요?
음, 수박.
수박.
아니야, 여기 있잖아.
딸기야.
여기, 여기.
그럼 수박은 어디 갔지?
수박, 여기 수박.
아, 거기 있구나.
골라볼까?
응.
골라볼까?
응. 응. 사자 여기 있네, 사자.
수단이라 토끼야, 토끼.
사자 아니라 토끼야.
토끼야, 토끼.
음.
토끼야, 도. 오늘 헬라지 거죠.